아멘. 민수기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민수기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민수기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요셉의 아들 므낫세 종족들에게 므낫세의 현손 마길의 증손 길르앗의 손자 헤벨의 아들 슬로브핫의 딸들이 찾아왔으니 그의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라. 그들이 회막 문에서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지휘관들과 온 회중 앞에 서서 이르되 우리 아버지가 광야에서 죽었으나 여호와를 거슬러 모인 고라의 무리에 들지 아니하고 자기 죄로 죽었고 아들이 없나이다. 어찌하여 아들이 없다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그의 종족 중에서 삭제되리까? 우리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소서 하매 모세가 그 사연을 여호와께 아뢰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슬로브핫의 딸들의 말이 옳으니 너는 반드시 그들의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그들에게 기업을 주어 받게 하되 그들의 아버지의 기업을 그들에게 돌릴지니라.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사람이 죽고 아들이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딸에게 돌릴 것이요 딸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형제에게 줄 것이요 형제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아버지의 형제에게 줄 것이요 그의 아버지의 형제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가장 가까운 친족에게 주어 받게 할지니라 하고 나 여호와가 너 모세에게 명령한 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판결의 규례가 되게 할지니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부당한 일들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왜 이것은 이렇게 되지? 라는 이러한 합당한 일들을 만들어내는 것, 이것이 개혁이고 이것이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그런 방법이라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광야에 사십 년을 끝내고 마지막 모압 평지 앞에서 지금 가나안 땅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마지막 인구 조사를 하고 그 인구 조사의 숫자에 따라 이제 기업을 나누어 주게 되죠.
어, 기업을 나눠주게 되는데 그 기업의 기준은 전쟁에 나갈 만한 사람 이십 명, 이십 세 이상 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전쟁을 할 만한 사람들이라는 거죠. 왜냐하면 가나안 땅에는 이미 다른 족속들이 살고 있었기 때문에 그 땅을 취하기 위해서는 전쟁을 해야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전쟁에 나갈 만한 사람의 숫자에 맞춰서 그 땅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렇게 해서 전쟁에 나갈 만한 사람 이십 세 이상 그 인구 조사를 하고, 어, 그리고 난 다음에 거기에 맞게 기업을 분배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물론, 어, 좋은 땅, 어, 뭐 이게 비옥한 땅과 척박한 땅은, 어, 제비를 뽑아서, 위치는 제비를 뽑아서 하지만은 크기는 전쟁에 나갈 만한 인원수에 맞춰서 이제 기업을 받게 됐죠. 그런데 여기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요셉의 아들 므낫세 종족들에게 므낫세 현손 마길의 증손 길르앗의 손자 헤벨의 아들 슬로브핫의 딸들이 찾아왔으니 라고 말합니다. 이 슬로브핫의 딸들, 이 딸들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 이 다섯 명의 딸들인데요. 이 딸들은 아버지가 아, 돌아가셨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남자 형제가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자 형제가 아무도 없고 아버지가 돌아가셨으니까 이 사람들한테는 기업이 주어지지가 않는 거죠. 그러면 우리 이들은 어떻게 살겠습니까? 그래서 어, 모세를 찾아와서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우리 아버지가 광야에서 죽었, 죽었는데 고라의 무리에 들지 아니하고, 다시 말하면 고라의 반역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그냥 자기의 죄로 죽었다. 자기의 죄로 죽었다라는 것은 어, 이게 불신에 의해서 광야에서 죽음을 맞이하게 됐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 가나안 땅을 온전히 이게 열 명의 정탐꾼의 말을 듣고 거기에 함께 동참해서 어, 결국에는 어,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들은, 애굽에서 나온 사람들은 아무도 없기 때문에 이때에 죽음을 맞이하게 됐다라는 말입니다. 자기의 죄로 말미암아 죽었고 아들이 없는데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라는 거예요. 우리의 아버지가 아들이 없어서 그러면 우리 종족 중에서 우리는 사라져야 되지 않습니까? 라는 거죠. 우리에게도 기업을 주시면 우리가 나가서 전쟁하여 우리도 그 기업을 취하겠습니다. 라는 말입니다. 굉장히 진취적인 <coughs> 생각이죠.
<coughs> 만약에 이, 이 슬로브핫의 딸들이 그냥 아무 말도 하지 않았으면 그냥 기업에서 삭제될 수 있는 그런 위험천만한 상황이었습니다. 아직 가나안 땅에 들어간 것도 아니고 어, 하기 때문에 에, 지금 어, 이제 슬로브핫의 딸들이 예, 모세에게 찾아와서 건의를 하죠. 그러자 모세가 그 사연을 가지고 어떻게 결정합니까? 하나님 앞에 아뢰입니다. 하나님 앞에. 그러니까 모든 것을 자기 마음대로 어 그거 괜찮다, 뭐 그렇게 해라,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아니면은 너희들은 남자들이 남자가 없으니까 그냥 제외해, 뭐 전쟁에 나갈 수도 없으니까 제외해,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모세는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갑니다. 어떤 문제든지 사소한 것들이라도 하나님 앞에 여쭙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모세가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죠. 그 말이 옳다라는 거예요. 옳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의 아버지의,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그들에게 기업을 주어 받게 하되 아버지의 기업을 그들에게 돌릴지니라. 그러면서 어, 아들이 없어서 죽으면 그 딸들에게 돌리고, 딸들이 없으면 형제에게 돌리고, 형제에게 없으면 형제도 없으면 그 아버지의 형제에게 줄 것이고, 그 아버지의 형제도 없으면 그 가장 가까운 친족에게 주어 받게 할지니라. 여기서 이제 기업 무른다라는 그런 의미가 여기에서 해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가장 가까운 친족에 의해서 그 기업이 전해지게 되기 때문에 나중에 우리가 룻기서에서 보면 기업을 무른다라는 것은 이러한 의미를 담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게 해서 어, 거기에 맞게 판결하는 것이 옳겠다. 이것이 판결의 규례가 되게 하겠다라고 말합니다. 만약에 슬로브핫의 딸들이 그냥 아무 말도 하지 아니하였으면 이런 규례가 생기지 않을 것, 않았을 것이고, 그리고 나중에, 나중에라도 이러한 현상이 또 일어날 수 있잖아요. 이게 부부, 이게 부부가 결혼을 해서 딸들만 낳을 수 있잖아요. 이때 당시에는 전쟁을 반드시 해야 되기 때문에 기업은 남자를 통해서 이어지지만은 그 딸들만 이렇게 태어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그 기업은 종족에서 사라질 수 있잖아요. 그런데 오늘 슬로브핫의 딸들이 이것은 부당합니다. 우리에게도 기업을 주십시오라고 그렇게 고백해서 결국에는 기업을 얻게 됐다라는 거죠. 우리 일상 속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할 때도 이것이 내가 보기에는 부당한데 하나님 이것을 또 바르게 해 주십시오라고 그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어, 반드시 전통이 옳은 것은 아닙니다. 전통이 옳은 것이 아니라 전통은 언제나 변화될 수 있고 바뀔 수 있다라는 거죠. 문제는 이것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가 아니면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인가를 우리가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문제든지 하나님 앞에 먼저 아뢰고 하나님 앞에 요구하고 기도하고 그렇게 해서 오늘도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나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저희들에게 베풀어 주셔서 우리가 믿음 안에 굳건하게 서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슬로브핫의 딸들이 자기의 몫을 달라고 하나님 모세에게 찾아왔던 것처럼 우리의 입술을 항상 열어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소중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선한 뜻 가운데 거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 아래서 순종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 위로 교통하심의 은혜가 오늘도 주의 말씀 듣고 담대하게 나아가기로 다짐하는 사랑하는 귀한 성도들과 저들의 앞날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